제4장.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은 말라기 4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이고요. 제목은 마음을 돌이키리라 입니다. 하루아침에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이 또다시 일어났죠. 제주항공 참사였습니다. 어제 일부 예배를 마쳤는데요. 초등학교 동창 모임 톡방에 예전과 달리 너무 많이 올라온 톡들을 보고 알았습니다. 톡방이 요란했던 이유는 제가 살았던 군이 무안군입니다. 동창생들의 60% 정도가 지금 그곳에 자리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다들 정말 남일이 아니었던 것이죠. 동네 어르신일 수도 있고 또 친척일 수 있고 아는 지인일 수 있는 사건이어서 앞다투어 탑승자 명단을 올리며 서로 확인해 보라는 소식들이었습니다. 정말 생각하지도 못했던 고귀한 179분의 생명이 한순간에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모두 유가족들을 위해 기도하고요. 그리고 애도를 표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온 나라가 아픔 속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말씀을 펴고 오늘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묵상하기 위해 엎드리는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마음을 돌이키면 회복의 날이 옵니다. 2절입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아멘. 본문에서는요, 악인에게는 두려운 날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과 성도들에게는 기쁨의 날이 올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에게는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게 되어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고 합니다. 갖다 대기만 해도 불살라져서 가지에서 뿌리까지 송두리째 타버려서 남는 것이 없게 된다고 합니다. 제사장에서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멀리하고 원망하고 탓하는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의 사자가 되셔서 말씀으로 임재하고 계십니다. 시골에 사셨던 분들은 짐작이 가시겠죠. 지푸라기는요, 태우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주 미세한 불씨 하나만 있어도 한순간에 모두 타서 재가 되기 때문이죠. 저 어릴 때는 밥을 하기 위해 불을 지피려면 이때 지푸라기를 사용했습니다. 한 줌의 지푸라기를 불을 붙여서 장작이나 나뭇가지에 지피기에는 정말 지푸라기만한 것이 없을 정도로 불이 잘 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는 하셨냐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원망을 했죠. 그리고 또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괴롭게 했냐고 오히려 따지는 교만하고 악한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지푸라기처럼 용광로 불에 타게 될 심판을 볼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마음을 돌이키는 자는 본문에 의하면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불같은 심판의 날이 되면 오히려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기 때문에 갇혀있던 음침한 외양간에서 뛰어나와 초원을 향해 자유롭게 뛰어다닐 수 있는 송아지가 된다고 하십니다. 여기에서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의 광선을 비춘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예수님 자체가 공의로운 해가 되시고 예수님 자체가 치료의 광선입니다. 이미 우리는 죄의 외양간에 갇혀 생명을 얻지 못한 자들이었고 죽은 자들이지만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외양간에서 나온 자들이 되었고 대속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송아지같이 자유롭게 뛸 수 있는 영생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질문합니다. 나에게 있어서 용광로 불같은 심판의 간증이 있습니까?
나에게 외양간에 갇혀있던 시간과 나와서 송아지와 같이 뛰놀던 간증은 무엇인가요? 나는 지금 어디에서 송아지처럼 자유롭게 뛰놀고 있습니까? 내 영혼의 안식처와 같았던 2024년 목장에 감사하고 내년에 뛰어놀 수 있는 목장을 위해 지금부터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율례와 법도를 기억해야 돌이킬 수 있다고 합니다. 4절입니다. 너희는 내가 호렙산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3절 말씀에서 내가 정한 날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너희 발바닥 밑에 악인들은 재와 같이 된다고 하셨어요. 시편 37편 34절에 보니까요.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홍해 앞에서 두려움에 휩싸인 이스라엘을 향하여 오늘 너희가 본 애굽 사람들을 다시는 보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시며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홍해 앞에서의 이스라엘은 그야말로 애굽이라는 기나긴 포로 생활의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 같도록 하신 역사였습니다. 그러나 애굽에게 있어서는 이날은 심판의 날이 되었죠. 다들 아침에는 다녀오겠다고 인사하며 나왔을 병사들이었고 사령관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날 이스라엘을 쫓았던 애굽 사람들은 수장되는 심판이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단 한 사람도 집으로 다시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무시한 이스라엘이 그들 눈앞에서 자유의 행렬을 멈추지 않고 빠져나가는 것을 목격했지요. 그들의 율례와 법도가 안중에도 없었는데 그들의 하나님이 행하신 능력도 보았지만 어떤 애굽 병사도 율례와 법도를 기억할 수 없었고 그래서 돌이킬 수 없었기에 심판을 맞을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발 앞에 재가 되었던 애굽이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모세와 함께 이날 똑똑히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홍해를 빠져나온 이스라엘을 호렙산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새겨진 십계명을 모세를 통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라기에 와서 그때에 받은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말씀을 기억해야 돌이킬 수 있습니다. 호렙산에서 받은 율례와 법도는 광야를 지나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삶의 지표였고 구원받는 유일한 지침서였습니다.
호렙산에서의 율법이 있었기 때문에 광야에서 그나마 믿음을 지킬 수 있었고 가나안에도 입성할 수 있었죠. 이스라엘의 역사가 또한 지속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말라기에서 말라기까지 오는 동안 호렙산에서의 율법이 있었기에 가능한 시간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율법이 있었기 때문에 악인은 심판이요 의인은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율법을 완성시키려고 오셨다는 것도 율법을 통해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지금도 율법은 우리 삶의 지표가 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치우침으로 율법을 신앙으로 삼는 것으로 훼손시켰지만 율법은 내 죄를 알게 합니다. 율법은 회개의 길로 인도하여 마음을 돌이키게 하지요. 그리고 더 나아가 믿음을 가진 건강한 성도라면 율법을 지키기 위한 행위적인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감사하여 기쁘고 즐겁게 말씀을 지키는 것으로 나아가기에 이르게 됩니다. 질문합니다. 내가 기억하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까? 나를 돌이키도록 역사하셨던 말씀을 다시 묵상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돌이켜야 삽니다. 5절과 6절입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엘리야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여호와의 크고 놀라운 날은 1절 말씀에서의 용광로 불같은 날이고요. 그리고 3절에서의 나의 정한 날과 같은 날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저버린 악인들에게 심판이 얼마나 철저한지에 대해 강조하고 있습니다. 3장 1절에서요. 나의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라고 합니다. 구약시대의 나의 사자는 곧 엘리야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5절 말씀에서도 분명하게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겠다고 하십니다. 엘리야는 역사서를 통해 혼탁했던 시대에서 회개를 촉구한 선지자였습니다. 또한 엘리야는 앞으로 신약시대에 와서 회개를 촉구한 세례 요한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실 길을 준비한 세례 요한을 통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고 하면서 죄로 가득한 세대가 돌이켜야 산다는 것을 외치는 사역을 세례 요한이 감당을 했습니다. 이 돌이킴의 구체적인 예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버지와 자녀의 마음이 서로를 향해 돌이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돌이키게 된다는 것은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윤리적인 가치관이 깨져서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지 않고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상태가 되었음을 말해주고 있기도 합니다. 돌이키지 않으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십니다. 그러기에 예나 지금이나 상처의 근원지는 가정인 것 같습니다. 가정에서 부모 자식 간에 돌이키려 하지 않고 각자 자기 마음대로 부모는 부모의 입장만 이야기하고 자녀는 자녀의 입장만 고수한다면 아버지와 자녀가 서로 향하여 돌이킬 방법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돌이킬 일이 다른 곳이 아니라 가정이고 부모와 자식 사이라는 것을 언급함으로써 서로가 돌이켜서 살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유독 6절 말씀이 굉장히 사모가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대부분 아시죠? 저는 패륜의 재패가 있는 딸입니다. 여전히 패륜의 재패가 내려지지 않는 오늘을 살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으로 지금 저의 상황을 표현하여 읽는다면 저의 마음이 어머니에게로 돌이켜지지 않으니 사실상 미움 속에서 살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움을 발견할 때마다 자책이 되고 또 죄책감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혼돈과 혼돈을 거듭하며 하루가 이어지고 있고 어느 때는 돌이키고 싶지 않은 악한 마음을 직면하면 절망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게 하리라는 말씀을 주시니 힘이 되고 굉장히 큰 위로가 됩니다. 질문합니다.
나는 배우자, 자녀, 부모님에게로 돌이키는 마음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이켜지지 않는 마음이 있다면 어떤 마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 많은 나에게로 어느 날 변함없이 돌이키시는 사랑을 주셨다는 것을 믿고 누리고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12월 31일 보석상자입니다. 평강은 말씀으로 사건이 해석될 때 찾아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립니다. 2024년을 마무리하며 말라기서를 묵상하도록 하셨습니다. 돌이킬 때에 치료되고 회복된다고 해주시고 율례와 법도를 기억해야 돌이킬 수 있다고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스스로는 결코 돌이킬 힘도 능력도 없기에 말씀을 기억하라고, 그리고 그 말씀에 힘입어 돌이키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돌이켜야 산다고 하셨습니다. 가정에서 사랑이 시작되기도 하지만 가정에서 상처와 고통이 시작되기도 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돌이킬 힘을 주옵소서. 복음이 아니면 아무리 부모라 할지라도 돌이킬 힘이 없고 사랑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먼저는 부모가 자녀에게 돌이킴으로 아름다운 화해를 이루게 하시고 자녀 역시 부모에게 돌이킴으로 화해를 이루어 가정에서 복음이 왕성케 되므로 교회와 사역, 또 교회와 지역, 나라가 건강해지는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있는 자가 먼저 돌이킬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